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른두 살 서설리입니다. 현재 광양에서 라탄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어요. 어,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라탄 클래스는 원데이 클래스부터 취미반, 소품반, 강사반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현재 한국등공예 연구회 소속으로 일 급 지도 과정을 취득을 했고요. 이 급 강사 자격증 수료반을 운영 중이기 때문에 자격, 라탄 클래스 자격증을 궁금해 하신다면은 네이버에 바오라탄이라고 검색하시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라탄이라는 거는 등나무라고 하는데요. 어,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나무로 물에 젖으면은 이렇게 유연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음, 처음에 손쉽게 접근을 하시기에 되게 좋으세요. 그래서 배워보시면서 실용적인 작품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제가 앉아있는 의자도 제가 짠 거고요. 이런 테이블 등의 가구류도 다 등나무로 만들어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골조도 두꺼운 등나무, 가운데 들어간 것도 등나무 껍질로 이렇게 짜여진 짜임 등을 다 배워보실 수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탄의 색깔을 입혀가지고 이런 사과 형태의 모양을 만드실 수 있어요. 뚜껑도 열리는 바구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색깔도 쨍하게 입혀가지고 예쁜 소품도 만들어 보실 수 있고, 보다 조금 고급 기법으로 이렇게 다 손으로 만들어진, 어, 이런 특별한 바구니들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. 제가 일 급 과정에서 만든 바구니인데요. 이게 보시기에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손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에요. 근데 이런 걸 하고 있으면은 단순히 취미나 이런 느낌을 넘어서서 제 스스로를 이렇게 뭐 책을 보는 그런 느낌의 명상을 하는 그런 심리적인 안정감을 찾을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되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뭐 태교로도 좋을 것 같고 커플들끼리 이색 데이트나 취미 생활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코로나로 지금 여-, 다 소상공인 분들도 힘드실 거고 힘든 분들 많으신데 저처럼 이렇게 홈클래스라든지 뭐 새로운 도전에 용기 내셔서 모두 같이 힘냈으면 좋겠어요. 다 모두 힘내세요!